1장 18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이 본래라고 하는 말은 이제까지 한 번도 이런 뜻입니다. 이제까지 한 번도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모세는 하나님 본 거 아닌가요? 그런데 하나님의 영광의 뒷모습만을 잠깐 보았을 뿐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께서 나를 보고 살 자가 없으니 너는 내 영광의 뒷자락만 보라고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죠. 아브라함은 어떤가요? 아브라함은 하나님과 친구로서 그렇게 대면하여 대화를 나누던 사이가 아닌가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도 나타나셨지만 사람의 형상으로 나타나셔서 말씀하셨을 뿐이지 하나님의 영광의 실체를 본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본래 이제까지 한 번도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나셨다. 아버지 품속, 아버지 안에 거하신. 아들은 아버지 안에 거하는 것이죠. 또 아버지는 아들의 안에 거하심으로 아버지와 나는 하나이다, 주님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아버지 품 안에 있는 독생자가 나타나셨대요. 독생자. 여러분들, 이 독생자라고 하는 것은 유일하게 낳은 아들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영어 성경에서는 the only begotten son인데 이 beget이라는 것이 낳다라고 하는 뜻이거든요. 낳다. 독생자는 아버지가 유일하게 낳은 아들이다라고 하는 뜻이에요. 그런데 이 낳다라고 하는 것이 무슨 뜻일까요? 시편 2편 7절 말씀을 보게 되면 너는 내 아들이라, 내가 오늘 너를 낳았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낳았다라고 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칼빈이 이에 대해서 주석을 했는데 칼빈의 해석은 부모가 아들이나 딸을 결혼 관계를 통해서 낳았다는 그런 뜻이 아니라 아버지가 아들을 낳았다는 이 말씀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과 관련해서 이해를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아버지께서 아들을 낳으셨다는 것은 그 아들을 바로 우리를 위해서 보내주셨다는 뜻입니다. 그리스도의 성육신을 가리킨다, 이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예수 그리스도는요, 성육신 하셨는데 그 이유와 목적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죄로 말미암아 타락한, 그래서 하나님과 원수가 된 우리를 하나님과 화목시키기 위함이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 화목하게 하시는 이 직분을 가리켜서 중보자라고, 중보자의 직분이라고 그러죠. 다른 말로 표현하면 대제사장의 직분이에요. 여러분들, 중보자가 어떠한 뜻입니까? 양편을 서로 조정하고 또 양편에 대해서 이 관계를 좋은 관계가 될 수 있도록, 이 화목한 관계가 될 수 있도록 양편 사이에 서로 이 관계를 조정하고 상대방에 대해서 좀 호의를 품을 수 있도록 그렇게 역할을 하는 사람이 바로 중보자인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중보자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거예요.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너희를 사랑하신다고. 하나님에 대해서 선한 말을 우리에게 해주신 것이고요. 또 하나님께 대해서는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주님, 제가 인간의 육신을 입고 살아보니까 제가 그들의 연약함을 너무나도 익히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참으로 연약한 자들이오니 아버지께서 불쌍히 여기셔야 됩니다. 긍휼히 여기시지 않으면 안 됩니다. 이렇게 인간의 연약함을 친히 경험하고서 아버지께 인간의 연약함을 아뢰고 아버지의 마음을 움직이시는 거죠. 아버지의 마음을 움직이고 우리의 마음을 움직여서 하나님과 우리에 대해서 관계 회복을 이루고 하나가 될 수 있도록 조종하시는 분이 바로 중보자예요. 중보자. 그리고 이것은 다른 말로 하면 대제사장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전해주시고 우리의 연약함을 가지고 아버지께 나아가서 중보기도하는 분이 바로 대제사장이잖아요. 그래서 내가 너를 낳았다는 표현은 예수 그리스도의 대제사장의 직분을 가리킨다.
예수님께서 대제사장의 직분을 수여하신 것을, 예수님께서 대제사장의 직분을 수여받은 것을 의미한다. 칼빈이 이렇게 해석을 했어요. 그래서 1장 18절 말씀을 보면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이제까지 한 번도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자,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그래서 여러분들 이 독생자라는 것을요, 우리는 두 가지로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하나는 성육신과 관련해서 예수님께서 우리의 중보자, 즉 대제사장이 되신 것을 가리킨다. 아버지와 우리와 관계를 화목하게 하신 이 대제사장의 직분을 받으신 것을 의미한다. 이렇게 해석을 하셔야 되고요. 또 이 독생자라고 하는 말을 우리는 다른 차원에서 또 이해를 해야 되는데, 이것은 아버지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잖아요. 그래서 아버지의 모든 것을 상속받으신 아들이라는 뜻이에요. 아버지의 모든 것을 상속받으신 아들. 그래서 예수님 안에는 하나님의 모든 충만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버지의 품 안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나셨다 그러잖아요. 이 나타나셨다라고 하는 것이 말하다, 설명하다 이 뜻이에요. 아버지의 모든 충만을 받으신 독생자 예수께서 성육신하셔서 우리에게 하나님에 대해서 말하시고 설명해 주셨다는. 어떻게 설명해 주셨을까요? 내가 곧 아버지라고. 내가 곧 하나님이라고. 왜냐하면 아버지의 모든 충만이 아들 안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성육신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 안에서 아버지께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아버지와 나는 하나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므로 우리는 아들을 통해서 아들 안에 계신 아버지를 보게 되는 것이죠. 아들을 통해서 아들 안에 있는 아버지를 보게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독생자가 하나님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설명하시고 말씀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 독생자를 이렇게 두 가지로 해석한다. 예수 그리스도의 대제사장의 직분을 수여받으신 것이다. 또 독생자는 아버지의 모든 충만을 받으신 분이다. 이분이 우리에게 오셔서 아버지를 보여주셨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우리는 독생자와 어떤 관계 속에 있습니까? 독생자와 어떤 관계 속에 있어요?
요한복음 1장 12절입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는 독생자를 믿잖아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요. 그런데 이 믿는다는 것이 너무나도 엄청나다 이 말이에요. 너무나도 엄청난 은혜와 복이에요. 왜 그렇습니까? 믿는 것은 영접하는 것을 가리킨다고 1장 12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믿음은 영접과 이퀄이에요. 같은 의미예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라고 그랬잖아요. 우리는 누구를 믿고 영접하는 것입니까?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하는 것인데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하는 것은 너무나도 놀라운 일이에요. 왜 그렇습니까? 아버지의 모든 충만이 아들 안에 있는데요. 우리가 이 아들을 우리 안에 영접했잖아요. 그러면 아버지의 모든 충만을 우리가 다 받은 거예요. 이것을 믿음으로 누리셔야 돼요. 아버지의 모든 충만, 아버지 안에 있는 모든 복된 것들, 아버지의 생명과 아버지의 은혜와 아버지의 사랑과 아버지의 지혜와 아버지의 말씀과 아버지의 능력과 아버지의 권세와, 우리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아버지의 모든 충만을 다 받은 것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풍성한 생명을 받은 거예요, 이미. 그래서 요한복음 10장 10절에서 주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내가 이 땅에 온 것은 양들로 하여금 생명을 얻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함이라. 풍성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 오셨는데 이미 우리는 아들 안에서 아버지의 풍성, 모든 풍성, 모든 충만을 다 이미 받은 거예요. 이 믿음으로 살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여러분들, 제가 어저께 설명드린 말씀이 무엇이었습니까? 예수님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이것이 말씀이 우리에게 성전이 되어 주셨다라고는 의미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예수님이 성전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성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된 거예요? 우리가 성전이 되었어요. 아들을 믿고 영접함으로 우리가 단순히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을 뿐만 아니라 우리는 아버지의 모든 충만을 다 누리는 자가 되었고, 우리는 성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말미암아 놀랍게도 우리 자신이 성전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너희는 너희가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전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이게 고린도전 3장 16절이잖아요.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이미 성전이 되었어요. 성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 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믿음은 놀라운 것이죠. 믿음은 영접하는 것인데 우리는 아들을 영접함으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을 뿐만 아니라 아버지의 모든 충만을 받게 되었고 성전이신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성전되었다. 여러분들 한 구절만 시간이 없지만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51절 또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하시니라. 여러분들 이 말씀은 우리가 어디서 많이 본 말씀이죠. 창세기에서 본 말씀이에요. 그래서 야곱이 형 에서를 피해서 밧단 아람으로 도망가는데 노상에서 너무 피곤해서 돌베개를 취해서 잠시 잠을 자다가 꿈속에서 하나님을 보게 되는 거예요. 하늘에서 사닥다리가 내려오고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이죠. 사닥다리 위에는 누가 있어요? 하나님이 서 계셔서 야곱에게 말씀하셨어요. 너 누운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말씀하셨는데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해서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 사닥다리 위에 계신 하나님의 얼굴을 한번 보고 사닥다리 타고 밑으로 내려가서 야곱의 얼굴을 한번 보는 거예요. 그래 오르락 내리락 한 거예요. 근데 이것이 반복되었어요. 왜 반복되었을까요? 천사들이 너무 깜짝 놀란 거예요. 확인하고 또 확인하고. 왜 확인하고 또 확인했어요? 너무 똑같다. 너무 똑같아. 100% 똑같아. 하나님의 얼굴과 야곱의 얼굴이 100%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들 야곱의 얼굴이 하나님의 얼굴과 어떻게 똑같겠어요? 천사들이 본 것은 야곱의 얼굴을 본 것이 아니라 야곱 안에 누가 계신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계신 거예요. 야곱은 예수 그리스도의 조상이죠. 야곱의 허리 안에 예수님이 계신 거예요. 그래서 야곱 안에 계신 성자 예수 그리스도와 사닥다리 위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보면서 너무 깜짝 놀라면서 아버지와 아들을 번갈아 보았는데 100% 똑같다. 깜짝 놀랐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우리 예수님께서 빌립이 전도한 나다나엘에게 뭘 말씀하셨어요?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이 말씀 무슨 말씀? 바로 인자는 예수님이잖아요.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동일한 100% 동일한 하나님인 것을 너희가 보고 알리라 이 뜻이에요. 그래서 천사들이 너무 깜짝 놀라서 아버지의 얼굴을 보고 아들의 얼굴을 또 한번 보는데 계속해서 확인하는데 너무 놀랍다는 거예요. 아버지의 모든 충만이 아들 안에 있어서 아들은 100% 아버지와 동일하신 분이라는 거예요. 너희가 인자가 아버지와 동일한 아버지의 모든 충만이 내 안에 있는, 그러므로 내가 아버지의 아들인 것을 너희가 보고 알고 경험하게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우리는 이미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어요. 그러면 우리는 아버지의 모든 충만을 아들 안에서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날마다 아들을 통해서 아버지의 모든 충만을 누림으로 아버지의 모든 충만이 아들 안에 있고 아들은 100% 아버지와 동일하신 분인 것을, 성자 예수께서 바로 아버지의 아들인 것을, 아버지의 모든 것을 상속받은 아들인 것을 우리가 날마다 보고 알고 경험하게 될 수 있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